오늘 한국진도견협회 사무실에서 회원들과 같이 담소도 나누고 차도 마시면서 얘기를 하던 중에 이천, 그 지인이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사일 눈이 많이 왔었는데 눈구경하러 산으로, 그 수락산으로 쭉 올라가다 보니까 어째서 강아지 신음소리가 조금씩 나는 것 같아가지고 눈이 하얀데 보니까 그 소리 나는 쪽으로 가보니까 조그만 강아지, 이제 그 한 달도 안 된 강아지가 목소리도 작게 아주 기운이 다 떨어져서, 응? 보니까 그 구리 위에 있는데 그 구리에서 아마 떨어져 가지고 어리니까 올라가지 못하고 조금 늦었으면 개가 죽을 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걸 얼른 집으로 데려와서 그 여태까지 살려가지고, 에, 지금은 이제 새끼도 낳았대요. 그게 벌써 이제 일 년 반이 좀 넘었는데, 그래서 이제 그 개가 너무 좀 신기하고 어떤 건가 좀 제가 궁금해 가지고 거기를 이제 그 주인하고 연락을 해서 만나기로 오늘 약속을 한 겁니다. 그래서 지금 거기를 가고 있는 중이고, 여기는 이제 지금 가고 있는 데는 제가 매일같이 그 파워워킹 하는 그 길인데, 자전거 도로와 사람이 보행할 수 있는 아주 도로를 참 잘 조성해 놨어요. 좌측에는 맑은 물이 흐르면서 거기에는 뭐 잉어도 있고 또 뭐 그 백로, 뭐 물오리, 아주 각자 그, 어, 삶에 그 노력하는 그런 자연 모습이 보이는 그런 우이천이라고 합니다. 아주 그래서 여기는 매일같이 제가 운동하고 하는 곳이라 여러분들한테 지금 개를 만나러 가는 중에 소개하고 있는 거니까 잘 봐주세요.
얘를 처음에 어디서 분양 받으셨어요?
한 반항 받은 게 아니니까 산에서
응. 아니, 얘기를 해주라고.
어
응.
아, 드디어
처음에
처음에 저 평택인가 거기서 가져왔어요.
봤습니다.
평택이요?
어,
어, 아주
아, 뭐 산에서 한다고
네, 산에서 가져왔다니까.
뭐 잘 생겼네요.
그러니까 그걸 얘기해 주시라니까요.
몸통 같은 것들이.
그건 어딘지 어딘지는 모르고
아, 산에서.
음, 이제 카메라를 대니까 얘가 싫어하는군요.
산에서 그 농장에 묶어놨는데
이상하게 낯선 게, 어,
예.
거기서
짖고 그런 경계하네요.
새끼를 내가지고 그
음,
응.
어미가 순놈인데 들개야, 들개.
모습이 그
어.
어미가 들개.
옛날 개 모습을 많이 가졌습니다.
어미가 들개해갖고 새끼를 굴 속에서 가져온 거야, 내가.
네.
여기다 좀 내놓으세요.
마스크도 씌웠군요.
이게, 이거, 이거 방송 나갈 거예요.
예의 바르게.
아이고, 한 사람 어떻게 하시냐. 이거 뭐 좋은 게도 아닌 걸.
아니, 아니야.
음,
그건, 이게 개가 좋고 나쁘고 떠나서 왜 어저께는 안 찍더니 삐끼서?
예.
야, 아샤, 그거 들고 이렇게 때리니까 어떻게 되려나?
아, 아, 그렇게 잘 좀 찍게.
그래, 알았어.
그렇게 좀 떨어져 보세요.
주인을 아주 보호 본능이 아주 상당합니다.
이렇게 좀 떨어져 보시라고.
음, 자기 주인한테 누가 올까봐 아주 계속 봐가면서 경계하네요.
요만큼 가서 그래. 저 건너.
거기다 좀 매놔보세요. 네.
길 건너. 이리 와, 복실이 이리 와.
몸통 구조가 아주 좋습니다. 개가. 음, 옛날 스타일을 많이 닮았고, 한번 이제 보행을 시켜보겠습니다. 집으로 가는 길에 걷는 모습이 상당히 그
아, 가.
아주 바람직합니다.
왜 이렇게 주위를 쳐다봐. 이. 가라고, 복실아.
이렇게 통통통통 튀면서 몸이 흔들리지 않고 몸통 구조와 그 다리 그 뭐라
그럼 이게 들개 새끼구만요.
어떻게 보면 들개 새끼라고
그럴까, 전지와 후지라고 그러죠.
아,
농장에 묶어놨는데,
앞발, 앞발
아,
들개 어린 순놈이 나와가지고 그에서 난 거야.
찍은데 뒷발이 가서 찍는 거는 바란스가 잘 맞는다는 이제 그런
아,
이놈을 도, 도망 다니더라고.
이야기입니다.
그러더니 숨어서 그
어, 어, 어,
몸통도 이렇게 통나무같이 동글스름
녹당 속 거기서 잡은 거예요.
예,
해가지고
요것도 고수가 한 마리만 들어가서 이거 잡은 거예요.
아주 힘이 있고 늘어진 데가 하나도 없고,
어,
근데 하는 짓이 십 분만 돌아다니기 때문에
암놈이 그 새끼 낳는데도 아주 체형을 유지하고
어,
레이스마다 이런저런 돌아다녀.
있군요.
어.
꼬리가 저렇게 말린 거는 옛날에는 많이 있었습니다. 예, 걷는 게 아주 바람직합니다. 그리고 계속 뒤를 보고 하는 이유가 저게 주인을 보호하는 이제 그런 그 아주 본능적인 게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자꾸 보는 겁, 보는 겁니다.
개를 찍고 개 등어리가 나오게.
지가 앞으로 가면 되지 왜 자꾸 보겠어요.
잘 안 갈라 그러는데,
등어리 개 사진 있죠?
혹시 자기네 주인한테 접근하나 그런 걸 이렇게 계속 봅니다.
응. 가, 그냥 가, 씨. 얘가, 얘가 안 그럴 텐데.
아주 걷는 모습이 안정세가 있고, 예,
아니, 이거를 등어리 좀 나오게 해주세요.
제가 끄는 겁니다 지금. 어, 역시 아주 영리한 그런 본능을 가진 에, 개고, 제가 또 그 진돗개를 오래 연구한 사람인데
저 새끼가 안 가네. 이 새끼가 안 가. 네, 나와요.
예, 그렇게 잘 개, 개도 찍고 잘 좋네.
상당히 그 진돗개 그 종모견으로서는, 에, 종빈견이죠. 종빈견으로서는 아주 훌륭한 개입니다.
네가 가라, 가기 전에. 가면.
지금 잘 안 가는 걸 찍으려고 그러는 거야.
제가 지금 가자 가자 하면서 하는데 저 계속 들여다보면서 아주 영리한 개네요.
그래, 내가 따라가니까 가네.
어. 이제 지 주인이 그래도 따라오니까 따라가는 거래요, 이게 지금.
이제 집 동네로 다 왔습니다. 이제 들어가서 강아지 좀 확인하러 제가 주인한테 간곡히 부탁을 드렸고, 이제 매놓고 저희 집에 들어가니까 저렇게 집에 들어오면 다 안면몰수래요. 음, 자기네 식구 이외에는 얼씬도 못한대, 다른 사람들은. 이제 자기네 그 집에 지금 제가 들어가는 겁니다. 강아지 좀 확인하러. 어, 여기 있군요, 강아지들이. 여기 지금 구월 삼일 날 났다는데, 야, 아주 고르게 났네요. 상당히 이쁘네, 강아지들이. 야, 음, 아주 좋네요. 어떤 게 어떤 건지 아주 다 고루 나서 참 잘 났네, 강아지들. 음, 요거를 이제 지금 뭐 사십 일 되면 뛴대요. 그래서 지금 그 저도 하나 그 분양을 받았습니다. 맡아놨어요. 이제 순놈이 순놈하고 암놈하고 다섯 마리를 낳네. 아주 상당히 그 아주 수준급입니다, 강아지들이. 색소도 그렇고 어, 어, 귀엽게 하품을 하네. 음, 여러분들 잘 봐주세요. 요런 강아지들도 참 드뭅니다. 예, 이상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